오늘은 겨울철이 대표적인 건강식품인 굴과 무를 활용하여 맛있는 밥도 짓고 냉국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특히 굴에 들어있는 당질인 글리코겐은 소화 흡수가 잘 되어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, 타우린 성분은 간 기능을 향상시켜주니 피로를 회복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. 게다가 겨울철에 많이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무와 함께 조리하니 겨울철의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도 크답니다. 무굴밥을 지으려면 먼저 굴 이백오십 그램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 비비듯 버무려 맑은 물에 헹궈 건지세요. 그리고 냄비에 한 컵의 물을 붓고 소금 한 작은술, 청주 두 큰술을 넣어 끓을 때 굴을 넣으세요. 물이 다시 끓을 때까지 익혀 이렇게 망치에 거르고 국물은 분리해 둡니다. 무 이백오십 그램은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사 밀리미터 굵기로 채를 썹니다. 무청이 있으면 속대로 삼십 그램을 송송 썰어 두시고요. 이렇게요. 씻어 건져둔 네 컵의 쌀은 세 컵 반의 물을 부어 밥을 지을 건데, 이때 굴 데친 물을 섞어 넣어야 합니다. 그리고 채 썬 무와 무청을 위에 얹습니다. 이제 불 위에 올려 끓이는데 김이 오르기 시작하면 삼, 사 분 후에 뚜껑을 열고 데쳐둔 굴을 더하고 십 분 정도 더 뜸을 들이시면 됩니다. 뜸이 드는 동안 양념장을 만듭니다. 먼저 진간장 세 큰술, 물 세 큰술, 송송 썬 쪽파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홍고추 다진 거 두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깨소금 한 큰술, 후춧가루 오분의 일 작은술, 설탕 이분의 일 작은술 이렇게 더해 고루 섞으면 맛있는 양념장이 됩니다. 물을 더한 양념장이라 푹 떠서 섞어도 짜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이젠 무채냉국을 만들 건데요. 무 삼백 그램은 오 센티미터 길이, 이, 삼 밀리미터 굵기의 채로 써세요.
여기에 소금 한 큰술, 설탕 세 큰술, 식초 세 큰술, 다진 마늘 한 작은술, 송송 썬 쪽파 두 큰술을 넣고 고루 섞어 잠시 두었다가 숨이 죽으면 냉수 세 컵을 부으세요. 그리고 통깨 한 큰술을 넣고 구운 김 한 장을 부숴 넣어 완성합니다. 밥의 뜸이 다 들었을 것 같아요. 잘 섞어 밥그릇에 퍼담아 볼게요. 이렇게 무굴밥 상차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제가 또 먼저 먹어봐야지요. 우선 냉국 맛을 봅니다. 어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이처럼 맛이 있을까요? 제철 재료의 힘이 큽니다. 그 다음은 양념장으로 무굴밥을 비벼볼게요. 원래 맛있는 무굴밥이 맛있는 양념장으로 비벼지니 더욱 상승된 맛이 됩니다. 굴과 무가 맛있는 이 계절에 무굴밥과 무채냉국으로 가족들의 건강을 든든히 지켜보세요. 감사합니다.